안녕하십니까. 테이퍼 나사를 활용한 고중량 지지가 가능한 볼헤드 설명 시작하겠습니다. 모두 평소 한 번씩은 사다리를 이용해 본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 저희 아버지께서는 가지치기 작업을 하시다 사다리가 흔들려 낙상사고를 겪으셨고, 이를 계기로 사다리 사고가 매우 흔히 발생하며 대부분 사다리가 전도되어 낙상하게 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즉, 사다리 좌우를 잘 지지해준다면 대부분의 사다리 추락 사고를 예방할 수 있다는 생각에 이 발명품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기존 사다리 지지대는 길이가 짧고 각도의 한계가 있어서 평평한 지면에서만 사용이 가능해 경사면에서는 무용지물입니다. 따라서 저는 길이가 길고 다양한 각도로 조절이 가능해서 벽이나 경사면 등에서 간편하게 설치해서 사용할 수 있는 탈부착형 사다리 지지대를 고안하였고, 이를 볼헤드와 접목시키고자 하였습니다. 볼헤드는 삼각대 위에 설치되어서 카메라의 각도를 조절해 고정해주는 부품입니다. 볼 형태의 자유롭게 움직이는 관절로 전방향 회전이 가능하며 간편하고 빠른 조정이 가능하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볼헤드에는 치명적인 단점이 존재하는데요. 바로 미는 힘인 마찰력이 작아서 카메라와 같은 비교적 가벼운 물체만 지탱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미는 힘인 마찰력을 증가시킴으로써 기존의 발명품을 개선시킨 저의 발명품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기존의, 발명, 기존의 볼헤드 같은 경우에는 금속 소재, 금속 소재임에도 불구하고 최대 약 육십 킬로그램을 지지하였으나 제 발명품은 플라스틱 소재로 볼헤드의 가장 취약한 축 수직 방향에서 처짐 현상 없이 약 사십 킬로그램을 지지하였으며, 이를 금속 소재로 대체할 경우 최대 약 이백오십 킬로그램까지 지지가 가능합니다. 제 발명품은 볼을 삼분할로 이렇게 쪼개고 볼의 중앙에 경사가 있는 나사인 테이퍼 나사 형태로 구멍을 파낸 뒤 테이퍼 나사형 손잡이를 그 구멍에 넣고 이렇게 돌려서 체결하면 강한 고정력을 갖게 됩니다. 제 발명품은 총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 이렇게 본체를 돌리면 바로 고정할 수 있는 A형 작품과 지지 기능과 조절 기능이 분리된 B형 작품, 그리고 기존의 사다리 지지대를 개선한 A형 활용 작품이 있습니다. 제 발명품은 창의적입니다. 볼헤드의 볼을 꼭 볼의 외부에서 고정시킨다는 고정관념을 깬 역발상의 작품입니다. 또한 실용적입니다. 사다리 지지대뿐만 아니라 마이크 스탠드나 모니터 arm 등 일상생활이나 산업 분야에서 관절이 쓰이는 모든 곳에 활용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편리합니다. 손잡이 하나만 돌리면 간단히 고-, 조정이 되어서 누구나 쉽고 간편하게 조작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경제적입니다.
볼- 만약에 이 발명품을 플라스틱 소재로 제작을 하게 된다면 기존 금속 볼헤드를 싼 가격에 일부 대체할 수 있으며, 이를 플라스틱 소재가 아닌 금속 소재로 제작을 할 경우 기존 볼헤드 대비 가성비가 매우 우수합니다. 이상입니다.